드라이아이스가 좀 작아서 얼마만큼 될지는 엄마가 모르겠지만.
Next time, eh, let's buy the dry
윤솔이도 가서 봐봐.
어, 제대로 엄마가 한번 사서
근데
Do it again.
해줄게.
근데 엄마 있잖아.
응. 응.
그거는 밑에 통.
뭐?
응? 어떤 거?
밑에 통? 아, 흘러 넘칠까봐? 이거 흘러 넘칠기까지 될지 모르겠네?
안 흘러.
네. 만져볼래?
오, 윤우도 만나볼래?
아니 아니.
연기는 만져봐도 돼.
오, 아, 아야야야야.
후. 후 한번 불어봐도 돼.
오,
어, 이거 봐.
오, 촛불 부는 것 같네?
우리 한번 부어볼까?
그만하자. 근데 이제 우리
비눗물?
어.
이제부터 부었을 땐 만지지 마.
될까?
왜 안 돼?
드라이아이스가 너무 작은가?
잘 안 돼?
안 보인다.
응.
괜찮아.
드라이아이스가 너무 작은가 봐.
괜찮아. 연기 보여주는 건가.
응.
우와, 우와. 연기가 흘러넘쳐.
뭐야? 연기가 밖으로 나와. 화산 폭발하나 봐.
어? 너네 안 무서워?
화산 폭발하나 봐. 집에 화산 폭발하나 봐.
연기가 뜨거운 건 뜨거운 건 만져볼까?
근데 이제부터 만지면 안 돼요.
먼저 만져볼게.
아니 안에 드라이아이스만 안 만져 연기는 만져도 돼.
아! 윤우도 만져볼래?
오, 거품 올라온다, 거품 올라온다, 거품 올라온다.
아니야 이거 괜찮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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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산 폭발.
오!
거품 만져도 돼.
우와 거품 만져도 된대.
거품 만져도 돼.
우와.
윤우도 만져도 된대.
윤을 만져봐봐.
잠깐만.
만져봐 윤우.
나오는 거니까 괜찮아.
아주머니가 어떻게 했어? 어?
오!
푹 사라지는데? 만져봐. 어? 이렇게 푹 사라지는데?
어?
음, 우선 받아보자 조금만.
응. 아, 윤소리도 해보고 싶어.
우선 받아볼까? 윤소리도 한번 만져보고.
윤솔이도 만져봐.
안 돼, 안 돼.
괜찮아. 어? 마-
사람 몸은
와,
약간 뱀 같지
몸이 다르게 있더라고.
신기하다.
않아?
근데 이게 뭔가 좀,
뱀 같아.
뱀 같지?
좀 발가벗겨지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어, 아빠 보자만 해도 뱀 나왔는데.
게다가 고길동에 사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랬어? 이거 봐.
어. 폭발하고 있나 봐요.
나도 하고 싶어.
만지면 안 돼. 와, 연기로 변해.
만지면 연기로 변해.
어, 윤소리도 만져봐.
공룡들은 화산 폭발이 괜찮나요?
오!
만져보지 마.
아, 이거 뜯고 있었네.
한 번 더 만져봐.
<laughs>
너네 밖으로 알았어.
만져보지 마, 이제.
밖으로 나왔으면 좋겠구나. 알겠어.
나도 만져보지. 응?
보글보글 소리 들려?
근데 그 조그만 드라이아이스인데 한참 한다. 꼭 이거 우리가 빨대로 이렇게 물 후 부는 것처럼.
응. 소리 들려? 무슨 소리가 들려?
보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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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독. 보독, 보독.
뜨거운 물 끓이는 것처럼? 근데
얜
보글보글보글보글 끓고 있어.
만지면 차가워.
건전지 있는데? 얜 건전지 있는데?
그러게? 설 만져봐. 만지면 차가워. 드라이아이스는 얼음보다 훨씬 차갑거든.
응, 여기 끊을 수 있나 물어봐가지고 이번 주말.
어? 야! 화산 쪽으로 들어갔어!
뭐라 했냐면, 누구지? 아 이름이 생각 안 나.
티라노사우루스가 가다 보니까 브라키오사우루스를 먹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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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굶어 죽어서 용기 받아 받아 그리고 나서 코고타리 보는 하늘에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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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야 뜨고 공룡들 다 먹어 치웠네.
아, 비슷하면서 안 비슷하면서 비슷한 느낌.
맞아요, 맞아요.
딱 그게 너네 둘이거든.
이거야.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 둘이.
이제 됐다. 근데 연못이야 화단이.
사실 손으로 해도 별거 아니고 이런 것만 해줘도 한 30분, 40분 놀걸?
연못 같은데?
아, <laughs> 윤호 오빠, 언니 오빠 안 빌려줘.
갑자기 되게 애기 우는 소리가.
아이고, 그래, 귀염둥이.
아,
또,
뭐 하고 있어?
또, 나.
희한하네. 핸드폰 여기 놓고 한 번은 안 쳐다보고 있었는데. 난리 났네?
공룡이야, 또.
빨간 물에 풍뎅이 빠져있네?
아기야, 또. 엄마, 엄마,
응, 아기 공룡이라서.
네, 이거 어떻게. 아니, 아니, 아니. 필요 없는 거는 필요 없으니까 내가 얘기를 할게요.
자, 일단.
엄마 저거 해.